1대1 내기 한 판.
자야 돼, 자야 돼.
한 판, 한 판.
안 돼. 너 또 지구서 또 뭐 어쩌고저쩌고 또 뭐 봐줬더니 이럴 거잖아.
아, 얘 절대 안 봐줘. 절대 안 봐줘. 진짜로. 제가 이기면 스킨, 코기님이 이기면은 emote? Emote 3개? 스킨 값으로, emote 스킨 값으로. 오케이, emote 스킨 값으로.
난 필요 없어, 나는.
그러면은, 여기, 이거 시작하고.
어디로 들어가? 응. 아,
아무거나 드세요.
오케이.
그리고 이거 그냥 벙커 깔고 그냥 있는 거 가지고 싸우면 돼요, 그냥.
이걸 벙커로 깔고?
네.
오케이.
등장 신고도 안 꼈네.
뭐야? 너는 뭐 이상한 거 써, 왜? 어?
<laughs> 어, 그걸 날려버려.
야, 너는 왜 이상한 거 써? 다른 거 쓰기 없다며.
그니까 이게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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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랜덤이에요, 얘. 뭐야. 어떻게 죽였어.
한판 끝났는데?
뭐야.
괜찮아?